오늘 아침은 골로새서 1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우리말 성경 번역으로 읽고 묵상하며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첫 번째 골로새서 1, 2절 말씀의 내용은 골로새 도시는 소아시아 브루기아 지역의 서남쪽에 있는 내륙 도시이며 에베소에서 동쪽으로 약 160km 정도 떨어진 무역 도시로서 브루기아 원주민과 헬라의 이주민, 유대인들로 구성되어 다양한 문화적, 종교적 요소들이 혼재한 도시였습니다. 골로새 교회는 바울이 3차 복음 증거 사역 중에 에베소에 3년 머물 때 에바브라가 바울에게 복음을 듣고 거듭나게 되어 골로새로 돌아가 복음을 전하여 세워진 교회이며 주로 가정에서 모이는 교회였습니다. 로마 감옥에 갇혀있는 사도 바울을 찾아온 에바브라가 전해주는 골로새 교회 안에 침투한 유대주의적 요소와 2세기 교회가 치열한 영적 싸움을 했던 영지주의 사상이 결합된 종교적 혼합주의로부터 교회를 지키기 위하여 골로새 서신을 기록하게 됩니다. 골로새서 1장 1절 말씀, 하나님의 뜻으로 그리스도 예수님의 사도가 된 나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여러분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빕니다. 아멘. 두 번째 골로새서 1장 3절에서 6절 말씀의 내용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에바브라가 전하는 복음의 말씀을 전해 듣고 깨달아 믿음과 소망과 사랑에 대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내용입니다. 골로새서 1장 3절 말씀, 우리가 여러분을 위해 기도할 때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여러분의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여러분의 사랑을 우리가 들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믿음과 사랑은 여러분을 위해 하늘에 쌓아둔 소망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 소망은 진리의 말씀 곧 복음 안에서 여러분이 이미 들은 것입니다. 이 복음이 여러분에게 전해져 여러분이 듣고 진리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된 날부터 여러분 가운데서와 같이 온 세상에서도 열매를 맺으며 점점 자라나고 있습니다. 아멘.
세 번째 골로새서 1장 7, 8절 말씀의 내용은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에바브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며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사랑을 성령님 안에서 바울 일행에게 전해주었다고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골로새서 1장 7절 말씀, 여러분은 이 복음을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서 배웠습니다. 그는 여러분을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님 안에서 행하는 여러분의 사랑을 우리에게 알려준 사람입니다. 아멘. 네 번째 골로새서 1장 9절에서 12절 말씀의 내용은 사도 바울은 교회 성도들이 영적인 지혜와 총명으로 하나님의 뜻을 깨닫도록, 성도들이 주님께 합당한 생활을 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선한 열매를 맺도록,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일에 자라가도록 지속적으로 중보적 기도를 드린다고 전하는 내용입니다. 골로새서 1장 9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도 소식을 들은 날부터 여러분을 위해 쉬지 않고 기도하며 간구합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모든 영적인 지혜와 통찰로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하게 되고 주님께 합당히 행해서 모든 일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고 하나님의 영광의 권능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힘있게 되어 기쁨으로 모든 것을 참고 견딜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빛 가운데 있는 성도의 유업의 몫을 받기에 합당한 자격을 여러분에게 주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 다섯 번째 골로새서 1장 13, 14절 말씀의 내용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교회 성도들을 어둠의 권세에서 불러내시어 아버지의 사랑하시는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셨으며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 곧 죄사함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골로새서 1장 13절 말씀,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어둠의 권세에서 구해내셔서 그분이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안에서 우리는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드립니다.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전해 듣고 거듭난 에바브라가 자신이 믿는 복음을 전하여 골로새 교회를 세운 것처럼 우리와 우리 자녀손들도 복음의 증인으로 살도록 성령님으로 세례를 주옵소서. 지금도 하늘 보좌에서 교회 성도들을 위하여 중보기도 드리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